그럼요. 네. 신나게 난타 공연 한번 가겠습니다. 차렷 경례.
꿈에서라도 단 하루라도 내 운명의 남자 꼭 만나고 싶어.
It's raining men. Hallelujah, it's raining men. Amen, it's raining men. Hallelujah, it's raining men. Amen.
서로 다 놔두고 못난 여자들
다 이뻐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세상. 한 번쯤은 괜찮아. 포기할 때 됐지만 포기할 수 없는 걸. It's raining men. Hallelujah, it's raining men. Amen.
생각해 하나님 우리 남자친구
있겠지. It's raining men. Hallelujah, it's raining men. 이제 찾아봐.
It's raining men.
이게 완전 미쳤나봐요. 어휴, 뭐 대가리를 막 흔들고 지랄이네. 아유, 힘드냐? 힘들어 죽겠어? 아이고, 나는 너 죽는 날이 내 생일날이다. 에휴, 왜 그러냐면 저 삼순이 앞으로 내가 보험을 삼순이 몰래 지금 두 개를 들어놨거든. 그럼 저거 딱 죽으면 칠천씩 일억 사천 나오거든. 아, 진짜 그때만 기다리고 있어 내가.
일억 사천?
일억 사천.
어, 그렇구나. 여기 있는 이 삼순이 앞으로 편하게 살라고 칠도 이 새끼 빨리 뒤져버리라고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!
왜?
궁금하냐?
궁금하지?
뭐 너 뭐 아까 나 죽으면 일억 사천?
일억 사천.
나는 너 눈깔 빠지면 이십오억 칠천 탄다 이 새끼야. 어우,
<laughs> 부럽다.
부럽지? 그 돈 어디서 난지 안 궁금하냐?
옆 팔아서 다 번 거지 뭘.
그렇지. 여 존나게 팔아갖고 보험료 냈다 이 새끼야. <laughs>
<laughs> 아이고. 자, 우리 무대 위에서도 이렇게 실제 부부입니다. 그렇지만 우리 삼순이가 참 여자의 몸으로서 이렇게 바보 연기를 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죠? 여기 계신 우리 사장님이나 우리 형님 같은 분 이런 분들 만났으면 호강하고 잘 살 건데 하필이면 여기는 거지 신랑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합니다. 아유, 우리 삼순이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열심히 해.
그러니까 앞으로 잘해 임마.
알았어요. 근데 뭐 대가리 꽃이 이렇게 삐뚤어져가지고.
어, 아파.
<laughs> 우리 삼순이도 왜 이렇게 미친 짓거리 하겠어요? 그 잘나빠진 돈 몇 푼 때문에 그러죠. 네? 솔직히 저희는 이렇게 남들처럼 사기 안 치고 도둑질 안 하고, 예? 남들 요즘 텔레비 뉴스 보세요. 진짜 나쁜 사람들 많아요. 그렇지만 저희 두 부부 이 몸뚱아리 하나 갖고 열심히 벌어 먹잖아요. 예? 여러분들 다시 한번 삼순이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근데 아까 전화가 왔어. 장모님한테.
뭐라고?
뭐라고 전화 왔냐면은, 에이 남서방, 그 창녕에 있다며.
어.
왜 어머니 그랬더니 야, 창녕에 딱 가면은 다섯 시하고 여섯 시 사이가 가장 물이 좋은 때래.
어. 어. 아, 머리 좋은 때라고.
어, 물이 좋을 때, 물 들어올 때 노절하고 물건 팔아라 그러더라고.
어. 야, 우리 엄마 머리 좋다, 야.
그리고 나는 이 장모님 말을 거역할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나 요거 하나 선전하려고 그래. 그거 하나 줘보세요. 치약하고 패드하고. 예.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힘듭니다. 자, 여러분들 저거 봐, 또, 또, 또 저렇게 의리 없이 가네. 에이.
가지마! 안 사도 돼, 가지마. 어?
그래, 안, 안 사도 돼. 그봐.
그래.
의리시 좀 앉아줘. 일 분간만.
그럼, 사람이 의리가 이제 갱상도는 의리 아이가!
왜?
한다 아이가! 거 봐라.
만약에 우리 식구들이 이렇게 지나가잖아요. 그러면은 안 사실 분들은 딱 의자에 앉아서 대가리만 툭 쳐박어. 그리고 밑에 땅바닥 이렇게 긁어.
어, 발가락으로 땅만 긁고 있으면 우리가 쓱 지나갈 거야.
자, 예, 간단하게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인터넷, 인터넷 휴대폰 갖고 계시죠?